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삼 장 일 절에서 십이 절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합니다. 모세가 그의 장인 미디안 제사장 이드로의 양떼를 치더니 그 떼를 광야 서쪽으로 인도하여 하나님의 산 호렙에 이르매 여호와의 사자가 떨기나무 가운데로부터 나오는 불꽃 안에서 그에게 나타나시니라. 그가 보니 떨기나무에 불이 붙었으나 그 떨기나무가 사라지지 아니하는지라. 이에 모세가 이르되 내가 돌이켜 가서 이 큰 광경을 보리라. 떨기나무가 어찌하여 타지 아니하는고 하니 그때에 여호와께서 그가 보려고 돌이켜 오는 것을 보신지라. 하나님이 떨기나무 가운데서 그를 불러 이르시되 모세야 모세야 하시매 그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이리로 가까이 오지 말라. 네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또 이르시되 나는 네 조상의 하나님이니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니라. 모세가 하나님 뵈옵기를 두려워하여 얼굴을 가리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애굽에 있는 내 백성의 고통을 분명히 보고 그들이 그들의 감독자로 말미암아 부르짖음을 듣고 그 근심을 알고 내가 내려가서 그들을 애굽인의 손에서 건져내고 그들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아름답고 광대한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곧 가나안 족속, 헷 족속, 아모리 족속, 브리스 족속, 히위 족속, 여부스 족속의 지방에 데려가려 하노라. 이제 가라. 이스라엘 자손의 부르짖음이 내게 달하고 애굽 사람이 그들을 괴롭히는 학대도 내가 보았으니 이제 내가 너를 바로에게 보내어 너에게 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게 하리라. 모세가 하나님께 아르되 내가 누구이기에 바로에게 가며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리이까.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으리라. 내가 그 백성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후에 너희가 이 산에서 하나님을 섬기리니 이것이 내가 너를 보낸 증거니라. 아멘. 오늘은 모세의 소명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미디안의 목자 신분으로 전락한 모세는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 장인의 양떼를 칩니다. 애굽의 왕자 신분으로 누렸던 삶과 전혀 다른 모습이었습니다.
어느 날 모세는 양떼를 이끌고 광야 서쪽으로 이동해 호렙산에 당도합니다. 이 호렙산에서 모세는 뜻밖에도 하나님을 만납니다. 이 만남이 모세의 삶의 방향을 결정짓습니다. 이 호렙이라는 말은 황량한 곳, 내버려진 땅을 의미합니다. 이는 당시 모세의 텅 빈 심정과도 일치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바로 그 호렙에서 하나님은 모세를 만나 주십니다. 공허함과 무력감이 가득하여 빈손을 떨구고 어찌할 수 없어 하늘만 쳐다보는 바로 그 버림받은 광야의 한복판이 놀랍게도 하나님이 만나주시는 은혜의 자리가 됩니다. 하나님은 어떻게 모세를 만나주십니까? 하나님은 불이 붙었는데도 사그라들지 않는 떨기나무를 통해 모세를 만나주십니다. 우리 이 절 말씀을 봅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떨기나무 가운데로부터 나오는 불꽃 안에서 그에게 나타나시리라. 그가 보니 떨기나무에 불이 붙었으나 그 떨기나무가 사라지지 아니하는지라. 건조한 사막에서는 덤불들이 바람에 마찰되어 자연 발화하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일상적인 자연 발화가 아닙니다. 왜냐하면 나무는 실제로 전혀 타지 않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매우 놀라운 현상이었습니다. 모세는 이 광경에 충격을 받았습니다. 우리 삼 절 말씀을 보면은 이에 모세가 이르되 내가 돌이켜 가서 이 큰 광경을 보리라. 떨기나무가 어찌하여 타지 아니하는고 합니다. 모세는 지금의 상황을 어떻게 말합니까? 큰 광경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굉장한 일이 벌어졌음을 충격적으로 고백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모세는 나무가 타지 않는 현상을 더 자세히 보겠다는 마음으로 떨기나무로 나아갑니다. 하나님은 모세를 부르시면서 가까이 오지 말라고 하십니다. 오 절 말씀을 보시면은 하나님이 이르시되 이리로 가까이 오지 말라. 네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명령은 지금 모세가 서 있는 곳이 하나님의 거룩한 임재가 일어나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의 임재는 어제까지 모세가 양을 치고 양들이 풀을 뜯던 지극히 평범한 장소였습니다. 그런데 그곳이 당장 신을 벗어야 할 거룩한 땅이 되었습니다. 이런 때에 모세에게 요구되는 것은 딱 한 가지입니다. 절대 순종입니다.
자율적인 존재를 내려놓고 하나님의 종이 되겠다는 절대 순종이 요구되는 때입니다. 이제 모세에게 소명이 주어집니다. 하나님께서 비로소 자신의 정체를 밝히시면서 이 소명이 주어집니다. 육 절 말씀을 보면은 또 이르시되 나는 네 조상의 하나님이다 라고 합니다. 그랬더니 모세가 하나님 뵈옵기를 두려워하여 얼굴을 가렸다고 합니다. 하나님은 여기서 세 명의 조상이 모두 거명된 내 조상의 하나님으로 선포하십니다. 이것은 이스라엘을 잊지 않으시는 언약의 하나님, 신실하신 하나님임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모세는 하나님이 나타나셨음을 깨닫고 두려움에 사로잡혀 얼굴을 가립니다. 언약 백성에게는 하나님을 대면하면 죽는다는 사실이 알려져 있었기 때문입니다. 자, 이제 하나님은 무엇을 하십니까? 칠 절 말씀을 보시면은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애굽에 있는 내 백성의 고통을 분명히 보고 그들이 그들의 감독자로 말미암아 부르짖음을 듣고 그 근심을 알고 라고 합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내 백성이라고 부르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내 백성의 고통을 보셨고 그 소리를 들으셨고 그 모든 것을 알고 계신다라고 합니다. 이제 하나님께서는 다음으로 하시는 행동이 무엇이냐면 팔 절 말씀을 봅니다. 내가 내려가서 그들을 애굽인의 손에서 건져내겠다라고 하십니다. 하나님은 이미 보고 듣고 잘 알고 계심에도 불구하고 이제 인간사에 개입하시기 위해 친히 내려오십니다. 하나님의 내려오심은 하나님이 언제나 하늘에 계신다는 우리의 고정관념을 무너뜨립니다. 하나님은 이처럼 파격적인 행동으로 모세에게 다가오십니다. 하나님은 지지고 볶는 인간 현실과 무관한 형이상학적인 초월자가 아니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삶이 토해내는 갖가지 현상을 가까이에서 보고 듣고 알기 위해서 내려오셔서 함께 하시는 인간 삶의 한복판에 계시는 분입니다. 이와 같은 하나님은 모세에게 이스라엘 민족을 약속의 땅으로 이끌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 땅은 젖과 꿀이 흐르는 땅입니다. 하나님은 모세에게 출애굽의 사명을 주십니다. 구 절 말씀을 봅니다. 이제 가라. 또 십 절 말씀을 봅니다. 이제 내가 너를 바로에게 보내어 너에게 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게 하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제 모세는 하나님의 심부름꾼으로 바로에게 가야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명령이 떨어지기가 무섭게 모세는 항거합니다. 모세는 하나님께 자신이 그 일을 어떻게 감당하느냐고 항변합니다. 우리 십일 절 말씀을 봅니다. 모세가 하나님께 아뢰되 내가 누구이기에 바로에게 가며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리이까. 아무런 준비도 없이 전혀 예상하지도 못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더구나 특별한 부름을 받았습니다. 당연히 당황할 수밖에 없는 순간입니다. 모세의 반응이 어떠합니까? 내가 누구이기에 라고 항거합니다. 자신이 실패했던 일도 떠올랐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자신은 부적격자라고 생각했을 겁니다. 이것은 능력 밖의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모세는 애굽 사람을 쳐 죽인 일로 바로의 낯을 피하여 미디안 광야로 도망쳐온 자입니다. 그런데 자신이 상대해야 할 자가 최고의 권력자인 바로였습니다. 또한 자신을 철저히 외면한 이스라엘 사람들을 상대하고 설득해야 했습니다. 어느 한쪽도 만만치가 않았습니다. 그래서 왜 나입니까? 라고 항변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이제 어떻게 하십니까? 하나님은 반드시 모세와 함께 하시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 십이 절 말씀을 봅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으리라 라고 합니다. 하나님의 동행 약속은 사명의 핵심입니다. 하나님은 사명만 주시지 않고 그것을 이룰 수 있도록 함께해 주십니다. 모세는 혼자가 아니었습니다. 그러므로 모세에게 주어진 일은 인간이 하는 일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이 이루어 주시는 일이었습니다. 따라서 이 사명의 주인공은 모세가 아니라 하나님이십니다. 모세는 위대한 심부름꾼에 지나지 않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 한 가지 적용점을 찾아봅니다. 성경에 나오는 하나님으로부터 쓰임받은 대부분의 인물들은 한 가지 중요한 과정을 거칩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스스로가 준비되지 못한 부적격자임을 고백한다라는 것입니다. 이 고백은 어느 정도 사실에 기인합니다.
또는 겸손함의 표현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일은 특별한 자격을 갖춘 자들만이 하는 것은 아닙니다. 사실은 부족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맡기신 일이 하나님의 일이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러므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이냐면은 자기가 한 일이라고 하지 않고 하나님이 동행하셔서 자신을 통하여 하신 일이라고 고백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스스로 무자격자임을 깨닫는 자가 하나님의 관점에서는 유자격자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하루도 우리는 무자격자이지만 유자격자로 이끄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시면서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가 살아가는 자리에서 주님께서 맡겨주신 그 사명을 감당하기에는 무자격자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고백을 통해서 우리를 통하여 일하시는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경험하게 할 때에 그 자리가 유자격자로 이끄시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인 줄을 믿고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생명의 말씀으로 나를 채우사 주의 길 예비케 하소서. 성령의 능력으로 기름 부으사 진리를 선포하게 하소서.